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LG가 죽음의 9연전에 맞설 비장의 카드를 꺼내든다. LG는 지난 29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KBO 리그 한화전으로 9연전 일정에 돌입했다. 염경엽 LG 감독은 하나의 원칙을 미리 세웠다. 바로 선발 투수의 5일 휴식을 철저히 보장하겠다는 것. LG는 먼저 다음 달 1일까지 진행되는 한화와의 주중 3연전에 송승기, 요니, 치리노스, 손주영을 차례로 투입할 계획이다. 비장의 카드는 다음 달 2일부터 4일까지 진행되는 SSG와의 주말 3연전에서 등장한다. LG는 1 SSG전에서 좌완투수 최채흥을 선발로 낼 예정이다. LG는 지난 시즌 종료 후 FA시장에서 최원태와 재계약에 실패했다. 최원태는 4년 총액 70억 원의 삼성행을 택했고 LG는 보상선수로 최채흥을 선택했다. 최채흥은 2020년 26경기 146이닝 11승 6패 평균 자책점 3.58로 주목을 받았지만 2021년엔 26경기 122, 3분의 1이닝 5승 9패 2홀드 평균 자책점 4.56을 남기고 상무에 입대했다. 이후 2023년엔 15경기 63 3분의 1이닝 1승 7패 평균 자책점 6.68로 부진했고 지난해에는 14경기 20이닝 1홀드 평균 자책점 6.30에 머물렀다. LG는 최근 성적이 하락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선발 경험이 풍부한 좌완 자원을 외면할 수 없었다. 최채흥은 올해 퓨처스리그에서 컨디션을 끌어올렸고 지난 25일 삼성전에서 5이닝 3피안타 2볼넷 8탈3진 1실점의 호투로 1군 합류를 알렸다. 염경엽 감독은 9연전 동안은 4일 휴식 로테이션 없이 5일 휴식 로테이션으로 운영할 것이다. 최채흥이 한 차례 들어갈 예정이라며 최채흥이 완급 조절에 눈을 뜬 듯하다는 보고를 받았다. 체인지업도 좋아졌고 커브는 빠른 것과 느린 것을 잘 섞더라고 기대감을 전했다. 여기에 LG는 외국인 투수 엘리에저 에르난데스를 대체할 새 외인 코엔윈도 전력에 보탤 예정이다. 윈은 30일 롯데와의 퓨처스리그에서 실전 감각을 조율한다. 염 감독은 퓨처스리그에서 한번 던질 예정이다. 투구수는 50개 정도로 계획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에 따라 LG는 다음 달 2일부터 4일까지 SSG 3연전에 최채흥, 임찬규, 윈의 선발 라인업을 구성할 가능성이 높다. 이어지는 어린이날 두산전 시리즈에는 송승기, 치리노스, 손주영이 등판하며 9연전을 마무리할 전망이다.
절대 1강으로 불리던 LG는 29일 한화전에서 2-3으로 역전패를 당하며 2위 삼성에 단 2경기 차로 추격당하는 처지에 놓였다. 과연 LG가 6인 선발 로테이션 전략으로 9연전의 고비를 넘길 수 있을지 주목된다. 최채흥은 25일 경상북도 경산볼파크에서 열린 2025 KBO 퓨처스 2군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의 원정 경기에 LG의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섰다. 출발이 좋았다. 1회 말 안주영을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성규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차승준과 전병우를 연이어 삼진으로 처리했다. 2회 말에는 윤정빈을 삼진, 박승규를 2루수 땅볼로 잡은 후 김호진에게 볼넷을 줬지만 함수호를 삼진으로 정리했다. 3회 말에도 안정적인 피칭이 이어졌다. 박진우는 2루수 플라이, 안주영은 유격수 땅볼, 이성규는 삼진으로 막아냈다. 첫 실점은 4회 말에 나왔다. 차승준을 유격수 땅볼로 잡았지만 전병우에게 좌측 담장을 넘기는 130m 솔로 홈런을 허용했다. 윤정빈에게 중전 2루타도 맞았으나 박승규를 3루수 직선타로 잡아냈고 윤정빈이 2루로 돌아가지 못해 포스 아웃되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5회 말은 다시 안정적이었다. 김호진에게 좌중간 안타를 내줬지만 함수호는 2루수 땅볼, 박진우는 낫아웃, 이해승은 삼진으로 깔끔하게 처리했다. 최종 기록은 5이닝 3피안타 1피홈런 2볼넷 8탈3진 1실점. 총 투구수는 77개였다. 대구 상원고와 한양대를 거친 최채흥은 2018년 1차 지명으로 삼성에 입단한 좌완 투수다. 작년까지 통산 117경기 486 1이닝에서 27승 29패 5홀드 평균 자책점 4.59를 기록했다. 2020년에는 26경기 146이닝에서 11승 6패 평균 자책점 3.58을 올리며 선발 투수로 두각을 나타냈다. 하지만 상승세를 이어가진 못했다. 2021에서 2023년 상무에서 군 복무를 마쳤지만 이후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다. 2023 시즌 중반 복귀해 15경기 63.1이닝에서 1승 7패 평균 자책점 6.68을 기록했고 2024 시즌에도 14경기 20이닝 출전해 1홀드 평균 자책점 6.30에 머물렀다. 이후 최채흥은 작년 12월 FA로 삼성에 입단한 최원태의 보상 선수로 지명돼 LG 유니폼을 입었다. 5선발 경쟁에 뛰어들었지만 아쉽게 탈락했고 퓨처스리그에서 재정비에 나섰다. 하지만 이번 경기 전까진 흔들렸다. 4일 고양 히어로즈전에서 2.1이닝 6피안타 3피홈런 1볼넷 4실점, 12일 한화전에서도 2이닝 5피안타 2볼넷 5실점으로 부진했다. 평균 자책점은 18.69까지 치솟았다. 이날은 달랐다. 친정팀 삼성 퓨처스 상대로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부진을 털어냈다. 활약이 계속된다면 1군 복귀도 가능할 전망이다. 과연 최채흥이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된다.